헤드가 없는데 채가 잘 떨어지네. 진짜 망가지겠다. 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잘못된 연습 습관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클럽이 망가지는 건가 생각보다 많아요. 빈스윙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채를 이게 바닥에 이제 좀 떨구는 연습도 하고 그러는데, 가끔 뭐 보시면은 연습장에서 채를 거꾸로 들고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어. 이렇게 뭐 스윙을 가볍게 그리면서 연습을 하려고 이런 연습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간혹 앞에 이제 공이 있어도 공이 맞는 경우도 있고, 일부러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내려치듯이 이렇게 툭툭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채를 거꾸로 잡고. 본인은 못 느끼고 있지만 이 순간에 이 클럽 뒤쪽에 그립 안쪽에 있는 샤프트는 생각보다 약해요. 그래서 파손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게 이게 몇 번 친다고 순간적으로 이게 파손이 돼가지고 내가 뭐 느낄 정도가 아니고 서서히 이제 금이 간다고 그러죠. 샤프트가 이제 쪼개져요. 그립이 말랑말랑해지고 뭐가 이제 흔들흔들한 느낌이 생길 텐데, 그렇게 되면 이 샤프트는 거의 이제 사용이 안 돼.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뭐 때문에 이게 됐는지 모르고 되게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처음 말했듯이 잘못된 연습 습관, 어느 정도 구력자거나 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가볍게 허공으로 하면서 어떤 스윙의 연습을 좀 계속 진행하실 텐데, 그걸 보고 그냥 막연히 따라 하시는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뭐 어떤 연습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흉내는 비슷하게 되면서 바닥을 쿵 치고 그러다 이제 공도 한 번씩 딱 맞고 이러면은 그때는 괜찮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꾸준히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게 샤프트가 파손된 걸 느낄 때, 그때는 굉장히 억울하죠. 억울한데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깨졌다, 공만 쳤는데 깨졌다. 정말 깨질 수도 있겠지만 이런 데미지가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은 꼭 그라파이트만 그런 게 아니에요. 가끔 저희가 이제 그립을 가려고 그립을 쭉 찢어서 보면 스틸 샤프트에 보면은 공자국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푹 찌그러져 있는 샤프트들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이걸로 굉장히 강하게 가격을 했다라는 거예요. 클럽의 주인은 정작 기억이 없어. 자연스럽게 난 연습을 했을 뿐이지 고의적으로 내 채를 이렇게 손상시키려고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아, 내가 그런 습관을 갖고 계시다라면 좀 주의를 하셔가지고 연습하시는 게 좋다. 끝을 그립이니까 괜찮겠죠. 바닥을 매트 위에 퉁퉁 치는 경우는 채를 서서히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허공에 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오늘 뭐 되게 사소한 내용이긴 하지만 중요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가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